제주시 연동에는 면세점이 많아 일 년 내내 중국 보따리상들이 몰리고 있는데요. 값싼 숙소를 찾는 보따리상과 오피스텔 임차인의 이해가 맞아떨어지면서 오피스텔이 불법 숙소로 성행하고 있습니다. 박성동 기자입니다.
면세점이 몰려 있어 중국인 유동인구가 많은 제주시 연동의 한 오피스텔. 불법 숙박 영업이 의심되는 장소를 찾아 단속반이 초인종을 누릅니다. 출입문이 열리고 중국인으로 보이는 여성 두 명이 나타나 자신들을 대리구매상, 일명 따이공이라고 말합니다.
为了旅游还是这个上班？
就旅游代购吗？
旅游代购啊。
对对对，就是旅游代购。
이 층 침대가 즐비한 삼십 평 남짓한 공간에 십여 명의 중국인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당 한 달 숙박비 이십만 원을 건물 주인이 아닌 오피스텔을 빌린 한국인에게 지불한다는 게 중국인들의 설명입니다. 정상적인 오피스텔 임대 가격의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신제주에 집중된 면세점을 찾는 따이공들이 경비를 아끼려고 몰려드는 겁니다. 하지만 오피스텔에서의 숙박업은 모두 불법. 매출 신고를 하지 않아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은 물론 소방관리나 위생점검도 받지 않습니다. 에어비앤비 같은 공개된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 모바일 메신저 위챗을 통해 예약하고 비밀번호를 받기 때문에 감시가 쉽지 않습니다. 막상 현장을 덮쳐도 둘러대기 일수.
뭐 지인을 통해서 왔다, 우리는 뭐 돈을 안 낸다 이렇게 하는 과정이 있어 버리니까 이런 거에는 우리가 어떻게 법 제정에 더 이렇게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올 들어 적발된 불법 숙박업은 백십여 건. 이미 지난해 적발 건수 백일 건을 훌쩍 넘었고 이 가운데 마흔 건이 고발됐습니다. 외국인을 대상으로 오피스텔에서 일어나는 불법 숙박업이 단속의 또 다른 사각지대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동입니다.